녹화 시작합니다. 가봅시다.
이거 영상, 동영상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모아놨다가 내가 시간 날 때 짬짬이 편집 같은 것도 좀 연습하면서, 아, 솔직히 까놓고 우리끼리 게임할 때 보면 뭔가 이렇게 남기고 싶은 명장면이 많이 나올 때가 있단 말이야.
아, 맞아 맞아.
나는 아이폰으로 이렇게 리플레이 녹화를 해서 가지고 있긴 한데 이것도 근데 굉장히 취미가 이상하긴 한단 말이야.
나 근데 자기가 잘한 거면 영상 같은 거 놔두는 거 있지. 나도 배그 같은 거 할 때 존나 많이 남겨놨어.
그래. 그 왜 뭐지? 특히 저번에 했던 줄진 그런 판 같은 거 있잖아. 씨발. 나 혼자 영피 14만 넣었는데 악원 8만도 못 넣은 거.
그래, 자기가 잘한 거는 놔둬야 된다고.
좀 웃긴 장면, 지더라도 웃긴 장면 있으면은
나 그거 옛날에 그거 했을 때 영상 녹화하고 싶었는데 그때 당시엔 없어가지고 그 뭐야 배그 카고팔로 1km, 그러니까 995km, 아 995m였나 거기 적을 저격한 적 있어가지고.
뭐, 음. 어.
아니 995m요, 미터.
995km면은 그건 사람이 아니야. 어, 995km 저격은 실제로 있으면 개 무섭겠다.
야, 미쳤네. 아, 세진아, 켈타스 레벨 와.
1495. 진짜
켈타스 레벨 돌았네, 진짜. 상대방 레벨도 만만치 않아. 프로비우스 1010.
그렇긴 한데 아
근데 솔직히 1000렙 이전은 좀 어떻게 따라잡아볼 만한 애들이라서.
진짜 돈만 게임에 이렇게까지 투자를 해야 되나?
아니, 뭐, 쟤들이 게임을 투자한 건 아닐 것 같아. 그냥 쟤들은 내가 봤을 때 즐기면서 한 것 같아.
시간을 투자한 거지. 저거는 즐긴 거를 넘어선 거 아니야?
아, 인정.
저 정도 레벨이면?
안조충. 출격대기 중.
이거 누군가 했더니.
웽웽웽. 내가 지금 히오스 오랜만이라 감안해줘야 됩니다.
아, 오케이, 괜찮아. 나는 솔직히, 뭐지? 요새는 그런 거 해탈해서. 그리고 예전에도 내가 니들한테 지랄한 적은 없었어. 영수한테는 좀 했어도. 송주영이랑. 송주영이 그 내 성격 더러울 때 좀 많이 피해자가 됐지.
나 왜 일로 갔지?
병신이라.
뒤돌아야지. 뒤돌면 됩니까? 이거 뒤돌면 됩니까? 뒤돌면 됩니까? 간다!
그래서 뭐 오호.
우후! 아, 지렸죠?
이거를?
지렸죠? 몸으로 하고, 몸으로 하고, 몸으로 하고, 몸으로 하고, 몸으로 하고, 몸으로 하고.
이거를?
자!
이거를?
아, 이거지. 한다.
아씨, 이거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밀고! 끝!
이거를?
아, 지렸죠? 진짜 지렸죠?
지려버렸다.
처음부터 지렸죠?
야, 이거는 처음부터 녹화로 남길 만한 그런 장면이 나와버렸다.
아따, 너무 좋구요. 이거 누가 켈타스 내려야 되는구나.
그럼요. 켈타스가 내려가네. 오, 켈타스 센스 있어. 딱 내려가는 거 봐.
역시 레벨 허술 먹지 않았다.
그 말이죠.
어우야, 컴퓨터 좋은 데서, 아이고 내가 들어갈걸.
아, 아우. 아니, 아니.
아, 까비. 이거 내가 들어갈걸.
아니, 안 들어가도 뭐.
괜찮아, 괜찮아.
나 뒤질 뻔.
어, 괜찮아.
저 죽어요. 밀어내줘. 오케이.
어디, 어디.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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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디 씨발 새끼가.
어디 잡아. 안 되나? 아, 까비, 까비, 까비.
아우 씨발 한 발이 부족하네.
아직 한 발 남았다. 어디 갔습니까?
죄송. 한조충이라 그럼.
한번 물 빨아야지. 어, 됐어.
나도 물 한번 빨고.
따라따.
이게 한조가 16레벨이 되면은 딜이 존나게 폭발하는데 그 전까지는.
우! 어, 이거, 이거, 이거. 뒤에 거, 뒤에 거. 아, 씨발, 예!
아! 잘가!
씨발! 어, 나이스. 너, 오, nice.
아 씨발.
Nice, nice, nice. 조져, 조져, 조져. 나이스! 오, 나이스. 야, 야, 너 깨, 살짝 위험하지 않니?
아니야.
아, 안 위험하구나.
지금 애들 다 없어서.
나이스. 쟤 벽에서 두드려 맞냐?
우와!
이거, 이거.
몰라. 야, 아니 이거 동전 챙겨, 동전.
동전, 동전, 동전.
아!
먹고 빼, 먹고 빼, 먹고 빼, 먹고 빼, 먹고 빼, 먹고 빼.
야, 잠깐. 야, 아래 도와주러 가자. 아래 도와주러 가자.
안 떠도 된대?
펠타스 모임? 졸라 세네.
잘한다.
네, 약간 이렇게 화목한 분위기의 게임을 원한다고 난.
그러려면 우리 애들이 다수 존재하면 안 돼. <laughs>
아니, 그니까 이게 약간 그런 게 있어. 그 뭐지? 나 혼자 할 때는 약간 해탈해가지고 뭘 하든 뭔 말인지 알지?
어허.
뭘 하든 그냥 에휴, 또 그러네 이런데 그 애들이 많이 되면은 나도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풀발기를 한다 해야 되나?
야야. 맞아요. 아, 맞아요.
저 없어요.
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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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야 돼, 맞아.
저 없어요.
와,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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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이거.
저 없어요. 아니 미친놈아, 나 보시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보이냐, 지금? <laughs> 보이냐?
<laughs>
어, 저 새끼 혼자 먹고 있는 거 보고.
저것이 바로 갱뱅.
도저, 안녕?
아, 좀 가라. 안 막냐 아래?
아, 개웃기네, 진짜.
오, 이거 죽겠다. 아, 이건,
어, 뭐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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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이거는 아니, 다 뺏긴 건 아니고.
야, 다 뺏겼는데?
아, 이건 근데 솔직히 뭐지? 뭐야 얘는 병신인가? 떼진 안.
짤 수 있냐?
아니? 너 쟤 밀어내봐. 나 이거 반납할게. 못 오게.
오케이.
나이스. 한번 발사. 까비.
아이씨, 까비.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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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밀어 밀어 밀어. 어우 깜짝아.
사실 근데 가로시만 조심하면 돼서 여기는.
야, 중앙 좀 뚫어봐. 너 어디 갔어?
나 여기 있잖아.
오케이. 그렇지.
개꿀? 개꿀?
두 개까지 먹고요. 한 번 더 일로 오면 딴다 저거.
야, 잠깐 뒤쪽에 말가니스.
어이구 어이구. 근데 안 죽을 것 같은데?
아니, 안 죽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우리가 가줘야지. 안 죽을 것 같으니까 우리가 죽여줘야지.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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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아, 빵.
개꿀? 근데 공성 캠프는 출발했네. 아래 맞고 반납 깜납.
나 위로 가야지.
아, 이런 게임 너무 좋단 말이야.
레이너야, 레이너야, 너 지금 뭔가 이상하지 않니? 레이너야, <laughs> 레이너야, 레이너야 뭔가 이상하지 않니?
<laughs>
너 지금 그럴 때 아니야.
어?
어디 가니?
쟤 왜 죽었어? 켈타스 뭐에 죽었어? 레이너랑 싸우다 죽은 거 아니지?
아니야, 진짜 혼자 죽은 것 같은데? 뭐지?
이용?
그럴 수 있어.
그럼 그럴 수 있고 말고. 세진 근데 상대방 동전 11개다.
어, 지금 갔는데. 아이고. 근데 지금 먹어야 돼 이거.
이거는 뭐
11개 누가 들고 있지? 11개 아닌데? 한 개인데? 아, 방금 반납했구나.
이것도 줘야 될 듯? 내가 이거 무리해서 뚫을 용기가 없어.
오케이, 먹었고.
아, 반납 막지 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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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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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싸워도 돼, 싸워도 돼. 뛰어.
아이고, 입구 차단. 개꿀.
세진 저거 반납처 봐줘, 반납처.
간다, 우리가 보고 있어. 아, 씨발.
반납하자. 켈타스 잠수인가?
어? 안녕?
졌니?
어, 죽으려고 환장했죠? 아, 제발. 까비.
아, 이거, 우와! 켈타스 잠수다.
뭐야 저기서.
야, 세진아, 이거 가서 먹어라. 투캠 이거 열려있다.
설마 저거 먹고 죽었나? 근데 내가 지금 기다려봐.
아, 저 2400렙
이거 조금 빡세게 해야 된다 이거.
캠프 먹고 죽어가지고 멘탈라서 나간 것 같은데? <laughs> 켈타스 대류 찍고 왔다.
아 씨발 까비.
세진 홀딩 하려면 홀딩.
오케이. 아! 아야야.
홀딩 하려면
궁 안 끊었어. 저 뭐하냐?
쟤 왜 절로 가?
아! 와! 끊겼어. 타이밍 씨발.
아, 나 그럴 수 있지.
아.
세진 내려가자. 쟤네들 동전 넣었다.
근데 나 혼자 내려가는데?
아, 나도 내려가고 있어.
아, 좀 너무 따로 놀아 지금.
만나패 일단 너.
다 올라가야 돼. 야, 너 올라가줘, 너 올라가줘, 올라가줘.
나 올라갔어.
우리 이거
2400레벨을 믿었는데 2400레벨가 대류가 깨진다, 멘탈이 깨졌나봐.
<laughs> 대류가 깨지고 멘탈이 깨졌대?
네. 오케이. 와, 아테 했죠 이번에?
그럼요.
우후. 야, 이거 잡아, 잡아.
잡자 잡자 이거.
저 컴퓨터 지는데? 아, 나이스.
컴퓨터라고?
컴퓨터 아니야 쟤?
컴퓨터 아니야.
아, 사람이구나.
사람이잖아. 멘탈만 살짝 깨졌었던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아, 너무 좋구요. 너무 좋구요. 아, 오랜만에 한다. 그래도 잘 된다.
굉장히 타이밍을 잘 맞고 있어.
프로비우스, 프로비우스. 왔어요. 안녕? <laughs> 너 못 살아 임마. 너 못 살아. 어?
어우.
궁이 난전일 때 좋지 1대1일 땐 병신이거든.
근데 그 궁 제가 다 맞고 있었어요. 너무 아프더라고, 어쩐지.
아, 근데 네가 맞으면
졸라 아프더라고.
캐미라.
내가 놀 테니까 상자나 챙겨라.
상자 갑니다. 뭐야, 먹었네?
쏘았는데?
썼네.
야, 뭔가 게임이 뭔가 약간 엉망진창이 돼간다, 약간. 알라라크 죽었다. 살 수가 없어서.
뭐 라벨도 슬슬 따라잡히고 있거든. 우리 초반에 라인 관리로.
켈타스 근데 진짜 지금 멘붕 제대로 왔나봐. 켈타스 지금 멘붕.
그냥 멘탈이 그냥 존나 약한데? 멘탈 문제 그냥 존나 민폐야 저거 솔직히.
녹화 시작하자마자 만난 놈이 저런 놈이라니. 가슴 아프고.
어? 어 고맙다!
통한 거 맞아?
응, 고마운 거 맞아. 지금 데미지 왜 이렇게 안 받고, 데미지 왜 이렇게 안 받고.
어, 바뀌어.
야, 이거 밀어, 이거 밀어. 야, 죽을 뻔했다, 쟤. 씨발년 어디? <laughs> 안녕? 안녕?
갇혔죠?
안녕? <laughs> 존나 웃기네.
너도 쓸모가 있긴 하군.
야, 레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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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너.
어, 오케이, 오케이.
쟤 죽였다.
안 죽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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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레이너 근데 쟤 왜 아까부터 걔 나대 혼자 계속? 아, 위로 올라갔네. 똑똑한 새끼. 근데 하지만 굴러가면 안 돼, 안 좋죠? 안 좋죠? <laughs> 안 좋죠?
<laughs> 성전 두 개 챙겨라, 성전 두 개 챙겨라.
어, 굴러가면 안 좋죠. 위로 올라가서 살았을 텐데.
지구, 일단 상황으로 봐서는 지고 있는데, 켈타스가 없어서, 이 새끼 또 여기 캠 먹고 그냥 이렇게 비워놨네.
초판 존나 스무스한데? 어, 먹었다.
세진, 나 여기 라인 클리어 중이야. 거기 없어.
어, 안녕? <laughs>
왜
너에게 영광을 선사했으니 마음껏 누려라.
세진, 저 켈타스 주시해라.
어?
저거 지금 금화 갖다 바칠 수 있거든?
헬타스?
저 새끼 아까부터 캠을 먹고,
어.
안, 그니까 캠을 점령을 안 해.
어, 씨발, 우리 이거 안 먹었네? 오, 야, 이거 못 봤다, 야. 어우, 큰일 날 뻔했네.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 와줘, 너 와줘, 너 와줘야 돼 이거.
이거 세진 그냥 주자 쟤들.
아, 안 되나?
그냥 주자.
나 궁 있는데 안 되나? 나 궁 있는데?
아, 나 거기 없네.
됐어!
아니, 내가 거기 없었다고.
아, 나 바로 들어온 줄 알았는데? 아, 큰일 났다 이거. 제발. 아, 바로 와주지 그냥.
아, 미안. 동전 7개 들고 있어가지고.
이거 됐는데. 아, 까비. 쟤 외국인이야?
몰라? 아까도 fuck you라고 하길래.
또 외국인이 저렇게 fuck you를 한다고?
아니, 이랬어. 이랬어.
아, 그래?
몰라.
<laughs> 새끼 짱깨 같은데.
이상한 외국인이겠지.
남자 여자 반반 무만이 누구지 저거?
저거 용준이 아닌가? 아, 남자 여자 반반부만이?
용준이다. 쟤 봐, 쟤 그냥 저기서 저러고 있어.
랩이 높을수록 인성이 터진 건가? 왜 저러지?
몰라?
이거 이기는 건데 왜 자꾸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치니까 내가 억울하다.
진짜 어이가 없어요. 반납 할 수 있는 게 없나 우리? 아, 그래 20년 찍었다.
저거 한번 잡아보자. 세진 나 이번엔 있어.
네. 어, 야야.
너 와야 돼. 너 와야 돼 이거.
너 궁 있어?
궁 있어.
아, 그니까, 아, 미친! 스턴! 아, 좆됐다. 아, 나 스턴 때문에 방금.
세진
아, 망했어, 이거.
열자 열자. 이건 안 되겠다.
이제 좀 재밌는 판이 형성이 안 된다 자꾸. 꼭 한 새끼들이 문제야. 역시 다수가 모이면 한 명은 최소 한 명은 병신이 있어. 진짜 불변의 진리다 씨발 이거는. 윤성아 내 거 봤음?
뭐, 어.
Do you have a money?
아니 그래도 세진아, 너 병신아 방송 켜놨는데.
어, 아니야 상관없어.
아야, 야, 그냥 막지마, 막지마, 뒤로 와, 세진아 뒤로 와, 뒤로 와.
금방 간다고.
외국인은 아닌가? 영어권 애들은 아닌 것 같은데?
아이고. 아, 영어권 애들인 것 같아. 아까부터 말을 영어로밖에 안 해서.
뭔가 많이 어눌한데 모르겠다.
뒤로 와.
맡겨두라고.
일단 첫판 거는 우리끼리 봐야겠다.
초대 안 해?
받아버리겠어.
안 끝났어 아직.
아직 안 끝났구나. 다 끝난 줄 알았네. 얘기하는 것만 들어봤어.
아, 이거
형 없어. 쌍년아 어디 가니? 야, 이 새끼 존나 많이 들고. 잠깐만. 나.
너 죽냐?
돌아가서 힘을 모아야 한다.
안 되네. 도와줄래 했는데. 이쪽 왔으면 딱 궁수도 잘려 했는데.
이 치료가 최선입니다.
아, 진짜 씨발 타이밍 족같네.
어이가 없다 진짜. 야, 이건 리포트 하자.
해야 되네. 일단 첫 번째 영상은.